2000년 3월 7일 전라남도 완도군 고요한 어촌마을의 바닷바람은 여느 때와 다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날 아침 한 남성이 싸늘한 시신으로 발견되면서 마을은 충격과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그는 마을 주민들에게 평범한 가장으로 알려져 있던 김철수 씨. 그러나 그의 죽음은 단순한 사고도 명백한 범행도 아닌 채 지금까지 풀리지 않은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바다와 함께 살아온 42세의 한 남자. 그가 왜 그 차가운 바닷물 속에서 마지막 숨을 거두어야 했을까요? 익사로 기록된 그의 죽음 뒤에는 어떤 비밀이 숨어 있는 것일까요? 2000년 3월 7일 새벽 4시 30분경 완도군의 작은 항구. 마을 주민 박모 씨가 새벽 바다로 나가던 중 방파제 인근에서 사람의 형체를 발견합니다. 처음에는 떠내려온 쓰레기인 줄 알았다가 가까이 다가서서야 그것이 사람임을 깨달았습니다. 아, 이게 뭔가 했는데 사람이더라고요. 그때 정말 소름이 쫙 돋았어요. 박 씨의 당시 증언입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완도경찰서 형사들은 그가 이미 숨을 거둔 상태임을 확인했습니다. 사망자는 마을 주민 김철수 씨, 당시 42세. 전날 저녁 술자리에서 마지막으로 목격된 뒤 새벽녘 시신으로 발견된 것이었습니다. 현장을 목격한 한 경찰관은 처음에는 단순 익사사고로 보였다고 당시를 회상했습니다. 하지만 시신을 자세히 살펴본 결과 몸 곳곳에서 알 수 없는 타박 흔적이 발견되었습니다. 국립과학수사연구원으로 이송된 김 씨의 시신에 대한 부검이 시작되었습니다. 사인은 익사로 추정되었지만 머리 뒷부분과 팔, 다리에서 발견된 외상은 단순한 실족사로 설명하기 어려운 것들이었습니다. 김철수 씨는 그날도 평소와 다름없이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아내와 함께 아침을 먹고 항구에서 그물 손질을 했습니다. 특별히 다른 점은 없었다고 아내 이영희 씨가 증언했습니다. 평소와 똑같았어요. 저녁 때 동네 사람들이랑 술 한잔 하러 간다고 하더니 그게 마지막이 될 줄 몰랐죠. 김 씨는 동네 지인 4명과 함께 마을 유일한 선술집 바다횟집에 도착했습니다. 함께한 사람들은 같은 어촌계 소속의 박종민 씨, 최도한 씨, 그리고 육지에서 내려온 친구 정관철 씨였습니다. 선술집 사장 김순옥 씨는 당시 상황을 이렇게 기억했습니다. 처음에는 다들 분위기가 좋았어요. 웃고 떠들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뭔가 분위기가 이상해지더라고요. 목격자들에 따르면 오후 8시 30분경부터 김 씨와 정관철 씨 사이에 언성이 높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정확한 내용은 알 수 없지만 돈 이야기가 나왔다는 증언이 있었습니다. 김 씨는 밤 10시쯤 자리를 마무리하고 집으로 향했다고 목격자들이 증언했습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나갔고 그때 표정이 좋지 않았다고 합니다. 철수가 먼저 일어나더니 먼저 간다고 하고 나갔어요.
얼굴이 좀 굳어 있더라고요. 박종민 씨의 증언입니다. 여기서부터가 미스터리입니다. 가족은 그가 집에 돌아오지 않았다고 증언했습니다. 즉, 김 씨가 선술집에서 나온 뒤 어디로 향했는지, 누구를 만났는지는 여전히 불분명합니다. 집까지는 걸어서 10분 거리. 그 짧은 시간 동안 김 씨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던 것일까요? 사건이 알려지자 지역신문은 완도 바닷가에서 의문사라는 제목으로 보도했습니다. 당시 전남일보 기사를 보면 42세 어부, 술자리 후 실종, 새벽 시신 발견이라는 헤드라인이 눈에 띕니다. 하지만 언론의 관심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당시 2000년은 IMF 경제위기의 여파가 여전히 남아있던 시기였고 작은 어촌마을의 사건은 큰 주목을 받지 못했습니다. 완도경찰서는 처음에는 단순 실족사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당시 수사를 담당했던 이 모 경위는 술에 취한 상태에서 바다로 추락한 사고로 보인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이 발표는 곧바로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김 씨가 평생 바다시를 해온 숙련된 어부라는 점, 그리고 몸에서 발견된 다수의 외상 때문이었습니다. 가족들은 경찰의 발표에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김 씨의 아내 이영희 씨는 눈물을 흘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평생 바다시를 해온 사람이 발을 헛디뎌 바다에 빠졌다는 건 말이 안 됩니다. 게다가 멍자국이 왜 그렇게 많은 겁니까? 우리 남편한테 무슨 일이 있었던 거 아닙니까? 김 씨의 형 김철호 씨도 기자들과의 인터뷰에서 동생이 아무리 술을 마셔도 바다에서 길을 잃는 사람이 아니었다며 재수사를 요구했습니다. 마을 주민들도 그의 죽음에 의문을 품었습니다. 마지막 술자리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게 아니냐는 이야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김 씨와 함께 술을 마셨던 정관철 씨가 사건 이후 갑자기 마을을 떠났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의혹은 더욱 커졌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뚜렷한 범죄 단서를 찾지 못했다며 수사를 조기 종료했습니다. 사건 발생 2주 후 마을에서 새로운 증언이 나왔습니다. 마을 주민 조모 씨가 사건 당일 밤 11시 무렵 방파제 근처에서 김 씨와 누군가 격렬히 언성을 높이며 다투는 소리를 들었다고 증언한 것입니다. 조 씨는 당시 상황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집에서 잠자리에 들려다가 밖에서 큰 소리가 나서 창문을 열어봤어요. 바닷가 쪽에서 두 사람이 말다툼하는 소리였는데 한 목소리는 분명 철수 씨 목소리였어요. 하지만 조 씨는 어둠 속이라 상대방이 누구였는지 정확히 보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가로등이 없는 곳이라 실루엣만 보였어요. 키가 좀 작은 사람이었던 것 같은데 확실하지는 않아요. 조 씨가 2주나 늦게 증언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처음에는 그냥 일상적인 다툼인 줄 알았어요. 술 먹고 말다툼하는 거야 종종 있는 일이니까요. 그런데 철수 씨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나서야 그게 중요한 일이었구나 싶더라고요. 이 단서가 수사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었지만 이미 2주가 지난 상황에서 추가 증거를 찾기는 어려웠습니다. 더욱이 상대방을 특정할 수 없었기 때문에 수사는 답보 상태에 머물렀습니다. 당시 수사를 담당했던 경찰은 증언은 있지만 구체적인 증거가 없어 더 이상 진전시키기 어렵다며 사실상 수사 종료를 시사했습니다. 2010년 사건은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당시 술자리에서 함께 있었던 박종민 씨가 뒤늦게 용기를 내어 입을 열었습니다. 박 씨는 지역 시민단체가 주최한 미제 사건 진상규명 모임에서 그동안 말하지 못했던 진실이 있다며 충격적인 증언을 했습니다. 박 씨의 증언에 따르면 김 씨는 큰 빚 문제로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철수가 어선을 새로 사려고 은행에서 대출을 받았는데 그게 생각보다 많은 돈이었어요. 월 이자만 해도 수십만 원이 나갔죠. 더욱 중요한 것은 김 씨가 같은 마을의 또 다른 주민과 금전적 갈등을 빚고 있었다는 증언이었습니다. 정관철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철수한테 돈을 빌려줬다가 못 받아서 계속 독촉하고 있었어요. 박 씨는 사건 당일 술자리에서의 상황을 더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정관철이 계속 돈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 철수는 조금만 더 기다려달라고 했는데 정관철은 더 이상 못 기다리겠다고 소리를 질렀어요. 그때 분위기가 정말 험악해졌어요. 다른 사람들이 말려서 겉으로는 진정됐지만 두 사람 사이에 긴장감이 계속 흘렀어요. 박 씨가 이렇게 늦게 증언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정관철이 마을에서 나름 힘 있는 사람이었어요. 땅도 많이 가지고 있고 괜히 건드렸다가 우리 가족한테 해가 올까봐 무서웠어요. 하지만 10년이 지나면서 정관철 씨가 마을을 완전히 떠났고 박 씨도 용기를 낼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이 새로운 증언은 김 씨의 죽음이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누군가와의 갈등 끝에 벌어진 일일 가능성을 다시 떠올리게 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10년이 지난 상황에서 새로운 수사를 진행하기에는 많은 제약이 따랐습니다. 더욱이 핵심 인물인 정관철 씨의 행방을 찾기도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2015년 김 씨의 사건을 추적하던 한 지역 언론 기자 송모 기자가 당시 기록을 재검토하던 중 놀라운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송 기자는 몇 달 동안 관련 자료를 수집하고 분석한 끝에 중대한 모순점을 발견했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발견은 부검 보고서와 경찰 수사 기록 간의 불일치였습니다. 사망 당시 작성된 부검 보고서에는 머리 뒷부분 외상이 명확히 기재돼 있었습니다. 부검을 담당했던 의사는 후두부에 약 5cm 크기의 둔기에 의한 타박상이 확인됐다고 기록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실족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상처였습니다. 그러나 경찰 수사 기록에는 이 부분이 제대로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수사 보고서에는 단지 익사로 추정되며 몸 일부에서 타박상 발견이라고만 간략히 기록돼 있었습니다. 송 기자는 또한 당시 현장 검증 과정에서도 여러 허점을 발견했습니다. 김 씨가 발견된 지점과 그가 술자리에서 나온 경로 사이에는 상당한 거리가 있었습니다. 집으로 가려면 방파제 쪽으로 갈 이유가 전혀 없어요. 완전히 반대 방향이거든요. 마을 지리를 잘 아는 주민의 증언입니다. 송 기자는 당시 현장에서 발견된 물리적 증거들도 재검토했습니다. 김 씨의 옷에서 발견된 흙과 해조류, 그리고 상처 부위의 특성 등을 종합해보면 단순한 익사가 아니라 머리를 가격당한 뒤 물에 빠졌을 가능성이 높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새로운 사실들이 밝혀졌음에도 불구하고 사건은 이미 공소시효 만료를 앞두고 있었습니다. 살인죄의 공소시효는 당시 15년이었기 때문에 2015년이면 거의 시효가 다 되어가는 상황이었습니다. 새로운 수사를 시작하기엔 법적 제약이 따랐고 설령 범인을 찾더라도 처벌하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 대해 김 씨의 가족들은 깊은 절망감을 드러냈습니다. 진실이 밝혀져도 범인을 처벌할 수 없다니. 이게 무슨 정의입니까? 김 씨의 아들 김모 씨의 울분 어린 항변이었습니다. 2020년 이후에도 가족들은 여전히 진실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김 씨의 아들은 성인이 된 뒤 기자회견을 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왜 그렇게 돌아가셨는지 아직도 모르겠습니다. 경찰은 단순 실족사라지만 저희는 믿을 수 없습니다. 진실은 반드시 밝혀져야 합니다. 사건이 장기 미제 사건으로 남아버린 지금, 지역 사회에서는 여전히 그날의 진실을 두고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시민단체들이 중심이 되어 진상규명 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전남시민연대 관계자는 이런 미제 사건들이 제대로 해결되지 않으면 또 다른 피해자가 생길 수 있다며 지속적인 관심을 당부했습니다. 사건의 핵심 인물 중 하나인 정관철 씨의 행방은 여전히 묘연합니다. 마을 주민들의 증언에 따르면 그는 사건 이후 얼마 지나지 않아 마을을 떠났다고 합니다. 사건 나고 한 달쯤 뒤에 갑자기 집을 팔고 어디론가 떠났어요. 그 이후로는 소식이 전혀 없어요. 한 주민의 증언입니다. 최근에는 인터넷과 SNS를 통해 사건에 관심을 가지는 네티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일부는 정관철 씨의 행방을 추적하려 시도하기도 하지만 개인정보 보호 등의 문제로 한계가 있는 상황입니다. 다행히 2015년 공소시효 제도가 개정되면서 살인죄의 공소시효가 폐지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는 2015년 이후 발생한 사건에만 적용되기 때문에 김 씨 사건에는 소급 적용되지 않습니다.
사건 20주년을 맞아 한국형사정책연구원의 법의학 전문가 박진우 박사가 당시 부검 자료를 재검토했습니다. 박 박사는 후두부 외상의 위치와 크기를 볼 때 자연적인 추락보다는 둔기에 의한 타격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했습니다. 일반적으로 바위나 콘크리트에 머리를 부딪혔을 때 생기는 상처와는 패턴이 다릅니다. 오히려 막대기나 둔기로 가격당했을 때 나타나는 형태와 유사해요. 범죄심리 전문가 김영신 교수는 가해자의 심리적 특성을 분석했습니다. 만약 이것이 계획적 범죄였다면 범인은 현장을 바다로 선택함으로써 증거 인멸을 노렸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피해자와 금전적 갈등이 있었다는 점을 고려하면 충동적 범죄보다는 어느 정도 계획성을 가진 범행일 수 있습니다. 범인은 마을 지리를 잘 알고 있는 사람일 확률이 높죠. 당시 2000년대 초반의 수사 기법으로는 한계가 많았습니다. 현재와 같은 CCTV도 없었고 과학수사 기법도 지금만큼 발달하지 않았습니다. 현직 형사 출신 이철민 씨는 요즘 같으면 현장 주변 CCTV 분석, 휴대폰 위치 추적, DNA 감식 등으로 훨씬 정밀한 수사가 가능했을 텐데 당시로서는 한계가 있었다고 아쉬워했습니다. 김철수 씨 사건과 비슷한 미제 사건들을 살펴보면 몇 가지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한국형사정책연구원의 미제 사건 데이터베이스에 따르면 2000년대 초반 전국적으로 유사한 의문사 사건들이 여러 건 발생했습니다. 특히 강원도 속초에서 2001년 발생한 어부 박모 씨 사건은 김철수 씨 사건과 놀라울 정도로 유사합니다. 술자리 후 실종, 바다에서 시신 발견, 머리 외상, 금전적 갈등 등 거의 모든 요소가 일치합니다. 범죄학 전문가들은 이런 유사 사건들을 종합 분석할 필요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단독 사건으로만 보면 놓칠 수 있는 패턴들이 여러 사건을 종합해서 보면 드러날 수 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경찰청에서는 2018년부터 콜드케이스 전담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팀에서는 김철수 씨 사건과 같은 장기 미제 사건들을 새로운 수사 기법으로 재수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력과 예산의 한계로 모든 사건을 다 다룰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특히 공소시효가 지난 사건들은 우선순위에서 밀리는 것이 현실입니다. 비록 공식적인 수사는 종료되었지만 민간 차원에서의 진실 추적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들어 새로운 과학기술을 활용한 사건 재분석 시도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2023년 한 대학의 범죄과학과 연구팀이 AI 기술을 활용해 사건을 재분석했습니다. 당시 수집된 모든 증거와 증언을 데이터베이스화하고 패턴 분석을 통해 새로운 가설을 제시했습니다. 인터넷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시민 수사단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전국의 네티즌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해 사건 자료를 분석하고 새로운 단서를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활동들이 때로는 추측에 의존하거나 사생활 침해 논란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하지만 전문 수사기관이 포기한 사건에 대한 관심을 지속시킨다는 점에서는 의미가 있습니다. 온라인 수사단들의 주요 목표 중 하나는 정관철 씨의 현재 거주지를 찾는 것입니다. 하지만 개인정보 보호법 등으로 인해 한계가 있는 상황입니다. 2022년에는 한 네티즌이 정관철과 비슷한 이름의 사람을 찾았다고 주장하기도 했지만 동명이인으로 판명되었습니다. 김철수 씨 사건과 같은 미제 사건들이 언론과 온라인을 통해 재조명되면서 미제 사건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진실규명에 대한 시민들의 의식이 높아지면서 과거에는 묻혀버렸을 사건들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런 사건들을 계기로 수사 시스템도 조금씩 개선되고 있습니다. 초기 수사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증거 보전 시스템도 체계화되고 있습니다. 또한 미제 사건 전담팀의 확대, 과학수사 기법의 발달 등으로 과거보다는 나은 수사 환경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미제 사건 피해자 가족들에 대한 지원 제도도 마련되기 시작했습니다. 심리 상담, 법률 지원, 생계 지원 등 다양한 형태의 도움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충분하지 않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피해자 가족들이 25년 동안 혼자서 감당해야 했던 고통을 생각하면 사회적 지원 시스템이 더욱 체계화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건 직후인 2000년 4월 완도 지역에서 또 다른 미스테리한 일들이 연이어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김철수 씨 사건이 일어난 방파제 근처에서 밤마다 이상한 소음이 들린다는 신고가 경찰서에 접수되었습니다. 마을 주민 이모 씨는 밤 11시에서 2분의 1시 사이에 바닷가에서 뭔가 끌리는 소리와 함께 남자들이 속삭이는 소리가 들린다고 증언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이 출동할 때마다 아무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더욱 기이한 것은 사건 발생 한 달 후 김철수 씨가 자주 이용하던 선술집, 바다횟집에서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사장 김순옥 씨는 밤늦게 가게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났는데 나가보면 아무도 없었다. 그런데 바닥에 젖은 발자국만 남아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현상들은 몇 달간 지속되다가 여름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는 김철수 씨의 혼령이 진실을 밝혀달라고 하는 것 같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한편 사건 발생 6개월 후인 2000년 9월 뜻밖의 물증이 바다에서 발견되었습니다. 태풍이 지나간 후 해안으로 밀려온 쓰레기 더미 속에서 한 주민이 김철수 씨의 것으로 추정되는 지갑을 발견한 것입니다. 지갑 안에는 김철수 씨의 신분증과 현금 3만 원이 그대로 들어 있었습니다. 이는 강도 목적의 범행이 아니었음을 시사하는 중요한 단서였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바닷물에 오래 잠겨 있어서 지문이나 다른 증거를 찾을 수 없다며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더욱 의아한 것은 지갑이 발견된 위치였습니다. 김철수 씨의 시신이 발견된 방파제에서 약 2km 떨어진 반대편 해안이었는데 조류의 방향을 고려하면 설명하기 어려운 지점이었습니다. 물의 흐름으로 봤을 때 지갑이 그쪽으로 떠내려갈 가능성은 희박해요. 누군가 의도적으로 버린 것 같은데. 당시 해양경찰 관계자의 말입니다. 그리고 2000년 12월 마을에 또 다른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김철수 씨와 금전 문제로 갈등을 빚었던 정관철 씨의 집에서 화재가 발생한 것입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집 안의 서류들이 모두 타버렸습니다. 정관철 씨는 전기합선으로 인한 화재라고 주장했지만 마을 사람들은 의심스러워했습니다. 소방서 조사 결과 정확한 화재 원인을 특정하기 어렵다고 결론지었지만 화재가 발생한 시점과 위치가 너무나 의도적이었기 때문입니다. 하필이면 김철수 씨와 돈 거래했던 증거들이 들어있을 방에서 불이 났어요. 너무 우연치고는. 한 마을 주민의 증언입니다. 2001년 1월 정관철 씨는 결국 완도를 떠났습니다. 그는 마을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아서 새로 시작하려고 한다고 말했지만 갑작스러운 이주에 대해 구체적인 설명은 하지 않았습니다. 더욱 이상한 것은 그가 떠나기 전 마지막 주에 여러 번 김철수 씨의 무덤을 찾았다는 목격담이었습니다. 정관철이 밤늦게 산소에 올라가서 뭔가 중얼거리는 걸 봤어요. 무슨 말인지는 못 들었지만 한 주민의 증언입니다. 10년이 지난 2010년 김철수 씨 사건에 또 다른 미스테리가 추가되었습니다. 당시 술자리에 함께 있었던 박종민 씨가 뒤늦은 증언을 한 것도 그렇지만 더욱 기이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2010년 3월 7일, 정확히 사건 발생 10주년 되는 날 밤, 완도 방파제에서 한 낚시꾼이 이상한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김상호 씨 당시 55세는 밤 11시경에 방파제 끝에서 한 남자가 무릎을 꿇고 바다를 향해 절을 하고 있었다고 증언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기도하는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 뭔가 바다에 던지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계속 미안하다, 미안하다고 중얼거리더라고요. 김상호 씨의 증언입니다. 하지만 김상호 씨가 가까이 다가가려 하자 그 남자는 급히 도망쳐버렸습니다. 키가 작고 말랐는데 걸음걸이가 어디서 본 것 같았어요. 그런데 어둠 속이라 정확히는 못 봤어요. 더욱 놀라운 것은 그 다음날 같은 장소에서 발견된 물건들이었습니다. 방파제 바닥에 하얀 국화꽃 몇 송이와 함께 김철수 형님께라고 쓰인 편지 봉투가 놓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편지 내용물은 없었고 봉투만 남아 있었습니다. 경찰에 신고되었지만 이미 10년이 지난 사건이고 구체적인 증거도 없어서 별다른 조치가 취해지지 않았습니다.
서울에서 온 한 관광객이 완도 해안에서 스쿠버 다이빙을 하던 중 바닥에서 녹슨 망치 하나를 발견한 것입니다. 망치는 완전히 부식되어 있었지만 크기와 형태로 볼 때 일반적인 작업용 망치였습니다. 발견 지점은 김철수 씨 시신이 발견된 방파제에서 약 500m 떨어진 수심 15m 지점이었습니다. 바닥에 오래 있었던 것 같은데 왜 망치가 바다 밑에 있는지 이상했어요. 발견자의 증언입니다. 경찰은 이 망치를 수거했지만 10년이라는 긴 세월과 해수에 의한 부식으로 지문이나 DNA 등의 증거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일부에서는 이것이 사건 당일 사용된 흉기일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2010년 말 김철수 씨의 10주기 제사를 지내던 날 그의 아내 이영희 씨에게 익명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부인, 진실을 알고 싶으면 정관철을 찾아보세요. 그 사람이 모든 걸 알고 있어요. 이영희 씨는 즉시 경찰에 신고했지만 발신자 추적은 실패했습니다. 공중전화에서 걸린 전화였고 주변 CCTV에도 특별한 단서가 잡히지 않았습니다. 그 후 몇 년간 김철수 씨 사건은 다시 잠잠해졌습니다. 하지만 2020년 코로나19로 인해 모든 것이 멈춰선 듯한 해에 이 오래된 미스터리의 새로운 전환점이 찾아왔습니다. 2020년 8월 서울에 살고 있던 한 남성이 완도경찰서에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그는 자신을 김모 씨라고 밝히며 아버지가 2000년에 완도에서 돌아가셨는데 최근에 아버지 유품을 정리하던 중 이상한 일기를 발견했다고 말했습니다. 그 일기는 김철수 씨 사건이 발생한 2000년 3월부터 몇 달간 쓰여진 것으로 작성자는 정관철로 추정되는 인물이었습니다. 일기에는 김철수 씨와의 금전거래 내용과 함께 사건 당일의 상황이 상세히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일기 내용에 따르면 정관철은 김철수 씨에게 어선 구입 자금으로 5천만 원을 빌려줬지만 김철수 씨가 상환을 계속 미루자 크게 분노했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특히 3월 6일 술자리에서의 격렬한 다툼과 그 후 방파제에서의 만남이 구체적으로 서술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사건이 일어난 3월 7일 새벽 부분은 찢어져 없어진 상태였습니다. 마치 의도적으로 그 부분만 제거한 것 같았어요. 일기를 발견한 김모 씨의 증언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일기 마지막 부분에 쓰여진 내용이었습니다. 철수야, 미안하다. 내가 너를 그렇게 보내려던 건 아니었는데 순간적으로 화가 나서 평생 이 죄책감을 안고 살아야겠다. 이 일기의 진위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필적 감정이 의뢰되었습니다. 2000년 당시 정관철이 작성한 각종 서류들과 비교 분석한 결과 높은 일치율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결정적인 증거는 부족했습니다. 일기만으로는 정확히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 수 없었고 정관철의 현재 거주지도 파악되지 않았습니다. 2020년 10월 또 다른 단서가 나타났습니다.
부산에서 택시 기사로 일하고 있던 한 남성이 경찰서를 찾아와 20년 전 완도에서 일어난 일을 알고 있다고 신고한 것입니다. 그는 자신을 최도한이라고 밝히며 당시 김철수 씨와 함께 술을 마셨던 사람 중 한 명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지금까지 입을 다물고 있었던 이유에 대해 정관철이 마을의 유지였고 나는 그냥 일용직 노동자였기 때문에 함부로 말할 수 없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최도한 씨의 증언에 따르면 사건 당일 술자리에서 정관철과 김철수 씨 사이의 다툼은 생각보다 훨씬 심각했습니다. 정관철이 김철수한테 내일까지 돈을 갚지 않으면 가만두지 않겠다고 협박했어요. 그리고 김철수는 돈이 없다면서 어떻게 하겠다는 거냐고 맞받아쳤고요. 그때 정관철이 술잔을 바닥에 내려치면서 방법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분위기가 너무 험악해져서 우리가 말렸지만 두 사람 모두 흥분한 상태였어요. 더욱 충격적인 것은 최도한 씨가 목격한 사건 당일 밤의 상황이었습니다. 집에 가는 길에 우연히 방파제 쪽을 보는데 두 사람이 격렬하게 다투는 모습이 보였어요. 한 사람은 분명 김철수였고 다른 한 사람은 정관철인 것 같았어요. 그런데 갑자기 한 사람이 넘어지더니 물소리가 들렸어요. 저는 무서워서 그냥 집으로 도망갔어요. 다음날 김철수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충격을 받았지만 말할 용기가 없었어요. 이 새로운 증언을 바탕으로 경찰은 정관철의 행방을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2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그는 여러 차례 이사를 다녔고 현재 거주지를 파악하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2021년 3월 사건 발생 21주년을 맞아 SBS의 한 시사 프로그램에서 이 사건을 다루면서 정관철 찾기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전국적으로 제보가 쇄도했지만 대부분 동명이인이거나 잘못된 정보였습니다. 그러던 중 2021년 7월 충남 천안에 거주하는 한 시민이 정관철로 추정되는 사람을 봤다고 제보했습니다. 천안의 한 요양병원에서 간병인으로 일하는 70대 남성이 완도 사투리를 쓰며 가끔 김철수라는 이름을 언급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경찰이 확인해본 결과 그 남성은 정말로 정관철 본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치매 초기 증상을 보이고 있어서 정상적인 조사가 어려운 상태였습니다. 가끔 의식이 맑을 때가 있는데 그때 김철수한테 미안하다는 말을 자주 해요. 그런데 구체적으로 무슨 일인지는 기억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담당 의사의 설명입니다. 경찰은 정관철의 건강 상태를 고려하여 신중하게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몇 차례의 면담 결과 그는 김철수 씨와 금전 문제로 다퉜다는 것은 기억했지만 사건 당일 밤의 상황에 대해서는 일관성 있는 진술을 하지 못했습니다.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하다가도 갑자기 내가 밀친 게 아니라 저절로 넘어졌다고 중얼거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진술들이 실제 기억인지 아니면 치매로 인한 착각인지 판단하기 어려웠습니다.
2022년 정관철은 치매가 급속히 악화되면서 의미 있는 진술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는 2023년 초 요양병원에서 조용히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의 임종 직전 간병인은 김철수야, 미안하다는 말을 계속 중얼거렸다고 증언했습니다. 정관철의 사망과 함께 김철수 씨 사건의 진실 규명은 더욱 어려워졌습니다. 하지만 그가 남긴 일기와 여러 정황 증거들, 그리고 목격자들의 늦은 증언들을 종합해 볼 때 이것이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음은 분명해 보입니다. 2000년 3월 7일부터 시작된 이 사건은 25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해결되지 않은 채 남아 있습니다. 경찰은 단순 익사사고로 결론지었지만 김철수 씨의 죽음을 둘러싼 의문들은 여전히 해소되지 않고 있습니다.